참으로 귀한 내 교회 연합 수련회를 허락해 주신 주님께 감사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말씀을 나누는 시간입니다. 마지막까지 주님의 은혜가 가득하기를 원합니다. 먼저 이 시간 이번 수련회의 주제 말씀인 요한복음 10장 27절 말씀을 우리 다 같이 읽고 또 기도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10장 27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으시겠습니다. 시작! 내 양들은 내 음성을 듣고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아멘. 네, 오늘 이 시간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의 제목은 어떻게 들을까입니다. 어떻게 들을까? 우리 잠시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놀라운 십자가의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하시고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내 교회가 이렇게 함께 모여서 다 같이 주님을 찬양하고 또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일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너무나 복된 시간들이 너무나 빠르게 지나갔고 이제 마지막 시간을 맞이했습니다. 이 마지막 시간까지 주님께서 권능의 손으로 주관하여 주시고 친히 풍성한 말씀으로 우리 각자에게 각자의 마음속에 생생하게 말씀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을 강하신 주님의 손에 온전히 맡겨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어떻게 들을까입니다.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께서는 친히 말씀하시기를 내 양들은 내 음성을 듣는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주님께서는 주님의 양들인 우리를 아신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분의 양들인 우리 또한 목자이신 주님을 알기 때문에, 주님의 음성을 알기 때문에 그 음성을 듣고 주님을 따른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참으로 우리는 주님께서 선한 목자이시라는 사실을 잘 알고 있고 또 굳게 믿고 있습니다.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르기만 한다면 그 길이 가장 좋은 길이고 완전한 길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하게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때때로 어쩌면 많은 경우 주님의 음성을 잘 듣지 못하고 주님의 인도하심을 잘 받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기 원합니다 라고 고백을 하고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르기 원합니다 라고 고백을 하고 또 그런 마음도 가지고 있지만 정작 실제 삶 가운데서는 하나님의 뜻이 아닌 나의 뜻을 하나님의 뜻이라고 착각하기도 하고 주님의 음성이 아닌 것을 주님의 음성이라고 잘못 생각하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우리의 귀를 열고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가 있을까요?
가장 먼저 우리는 기록된 성경 말씀을 통해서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성경을 읽고 묵상하면서 또 교회 안에서 선포되는 말씀을 통해서 성령님께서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 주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말씀을 생생하게 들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성경에 나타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구약 성경을 그렇게 많이 읽고 공부하고 외웠으면서도 정작 하나님의 말씀을 알지 못하고 주님의 음성을 듣지 못했다는 사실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우리는 구약시대 이스라엘 자손이 이집트에서 그리고 광야에서 심지어 시내산에서 그렇게 생생한 목소리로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직접 대하고 또 많은 기적들과 표적들을 생생하게 경험하였으면서도 여전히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고 하나님의 인도를 따르지 못했다는 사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주님의 음성을 듣는 것은 단지 성경을 많이 읽고 공부한다고 해서 어떠한 영적인 일들에 참여한다고 해서 자동적으로 일어나는 일이 아니라는 사실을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주님의 음성, 목자의 음성을 어떻게 들을 수가 있을까요? 오늘 우리는 구약 성경에 기록된 한 이방인의 이야기를 통해서 그가 어떻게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알게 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따르게 되었는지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주님께서 이 시간을 주관하시고 우리를 주님 앞으로 참으로 풍성하게 이끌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제 우리 함께 구약성경 열왕기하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우리 함께 열왕기하 5장 1절 말씀을 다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한편 시리아 왕의 군대 대장 나아만은 자기 주인에게 크고 존귀한 자였으니 이는 주께서 그를 통해 시리아에 구출을 주셨기 때문이더라. 그는 또한 강한 용사였으나 나병 환자더라. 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보고자 하는 이방 사람은 바로 시리아 왕의 군대 대장, 영어로는 캡틴이라고 되어 있는 캡틴 시리아 나아만 장군입니다. 나아만 장군은 당시 초강대국으로 떠오르고 있었던 시리아라는 대제국의 군대 대장이었습니다. 1절 말씀에서는 나아만 장군이 자기 주인에게 크고 존귀한 자였다라고 기록하고 있고, 심지어 주께서 그를 통해 시리아에 구출을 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오직 우리 민족만을 살펴보시고 유대 민족만을 인도하신다라고 생각하였을지 모르지만 크고 광활하신 하나님께서는 세상 모든 민족을 바라보시고 모든 민족을 인도하고 계셨습니다. 특별히 오늘의 말씀에서는 시리아 사람 나아만 장군을 언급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그를 매우 잘 아셨을 뿐만 아니라 심지어 그를 사용하셔서 그를 통해서 시리아 제국을 구출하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를 처음부터 알고 계셨고 우리가 하나님을 알지 못하던 순간에도 놀랍게 우리를 인도하고 계셨습니다. 아직 우리가 하나님을 몰랐을 때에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용하셔서 누군가를 돕게 하셨고 누군가를 구출하게 하셨고 어떠한 영향을 끼치게 하셨습니다. 나아만 장군은 아직 하나님을 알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나아만 장군을 먼저 아셨고 그를 하나님 자신께로 이끌기를 원하셨습니다. 1절 말씀 마지막에서는 그가 강한 용사였지만 나병 환자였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구약 성경에 기록된 나병은 온갖 종류의 피부병을 포함하는데 나아만 장군은 나병 환자로서 피부의 질환으로 인해서 많은 고통을 당하고 있었습니다. 오늘날의 나병은 한센병이라고도 하는데 그 이유는 노르웨이의 한센이라는 의사가 바로 나병의 원인이 되는 그 나균을 처음으로 발견하였기 때문입니다. 한센병 치료를 위한 현대적인 약물요법은 1940년대에 처음 시작되었고 1995년부터는 모든 환자에게 무료로 그 약이 제공되고 보급되었습니다. 오늘날의 의학 기술로는 너무나 감사하게도 간단하게 약을 먹음으로써 한센병을 치료할 수가 있게 되었지만 나아만 장군의 이 시대에는 아무도 고칠 수가 없는 불치병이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나아만 장군을 부르시는 음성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그의 약함, 아무도 해결해 줄 수가 없는 불가능의 문제였습니다. 아브라함의 경우에는 아들이 없다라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야곱의 경우에는 복을 구하다가 계속해서 고생하는 삶이 연속적으로 일어났습니다. 요셉의 경우에는 어릴 적에 어머니를 잃고 또 이집트의 노예로 팔려온 혹독한 환경이 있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선하심 가운데 각 사람에게 강한 능력과 좋은 복을 주실 뿐만 아니라 크신 긍휼과 은혜 가운데서 하나님이 아니고서는 결코 해결할 수가 없는 무거운 짐과 약함도 허락하십니다. 그 이유는 모든 사람이, 우리 각 사람이 하나님을 찾고 부르도록 부르시기 위함입니다. 우리가 이러한 삶의 문제들을 통해서 나를 부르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지 못한다면 그것만큼 안타깝고 비참한 일이 없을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있는 모든 문제와 어려움은 결국 우리를 부르시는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의 약함을 통해 그러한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제 우리 함께 계속 이어지는 열왕기하 5장 2절에서 4절까지 말씀을 한 절씩 번갈아 읽으시겠습니다. 전에 시리아 사람들이 떼를 지어 나갔다가 이스라엘 땅에서 작은 소녀 한 명을 포로로 사로잡아 왔는데 그녀가 나아만의 아내를 섬기더라.
그녀가 자기 여주인에게 이르되 내 주께서 사마리아에 있는 대언자와 함께 계신다면 좋겠나이다. 그가 그분의 나병을 고치리이다 하니.
한 사람이 들어가 자기 주에게 고하여 이르되 이스라엘 땅에서 온 소녀가 이러이러하게 말하였나이다 하니라. 네, 이 말씀에서 우리는 이스라엘 땅에서 포로로 잡혀온 작은 소녀 한 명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성경은 이 소녀의 이름을 기록하지 않고 자세한 정보를 알려주지 않습니다. 어느 지파 누구의 딸이었는지, 어떻게 해서 부모님과 떨어져서 나아만 장군의 아내의 종이 되었는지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다. 다만 이 작은 소녀가 말했던 한마디 말을 기록하고 있는데 그것은 바로 나아만 장군이 사마리아에 있는 대언자 엘리사와 함께 있었다면 나병이 고쳐질 것이다 라는 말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나아만 장군에게 바로 이 작은 소녀를 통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작은 소녀의 작은 말이 나아만 장군의 아내에게 전해졌고 또 다른 종에게 전해져서 나아만 장군에게까지 전달되었습니다. 그 말은 나아만 장군이 이스라엘 땅 사마리아에 있는 대언자를 만나면 그 병을 낫게 될 것이라는 말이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나아만 장군의 입장에서 이 작은 소녀의 말이 어떻게 들렸을까요? 어쩌면 시리아 제국에서 가장 크고 존귀하고 강한 용사인 나아만 장군의 눈에는 이 작은 소녀의 말이 무가치하게 다가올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자신들과의 전투에서도 패배한 이스라엘 민족 가운데서 끌려온 작은 소녀일 뿐이고 현재 자신의 집에서 종으로 일하고 있는 아이일 뿐인데 이 작은 아이가 뭘 안다고 함부로 말하느냐라고 생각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조그만 것이 아는 척하지 말고 시키는 일이나 잘해 하고 호통을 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이 작은 소녀를 통해서 나아만 장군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뜻밖의 사람들을 통해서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 작은 사람들을 통해서 말씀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가 많은 경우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사용하시고 말씀하시는 작은 사람들을 무시하고 가볍게 지나치기 때문입니다. 성경을 많이 알았던 바리새인들은 태어나면서부터 눈멀었던 자가 예수님에 대해서 증거할 때 많은 백성들이 그분이 그리스도시다라고 말할 때 율법을 알지도 못하는 자들이 무식한 소리한다, 속임을 당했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귀를 열고자 했더라면 주변에 수많은 사람들을 통해서 온 백성을 통해서 분명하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가 있었을 것입니다. 엘리 제사장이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열고 있었더라면 하나님께서는 굳이 어린아이 사무엘을 통해서 말씀하실 필요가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수많은 어른들을 다 제쳐두고 아이 사무엘을 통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또한 주님께서 누구를 통해서 무엇을 말씀하시든지 언제나 기쁘게 들을 수 있도록 우리의 귀를 활짝 열기 원합니다. 이제 우리 함께 계속해서 열왕기하 5장 5절에서 8절까지 말씀, 5절에서 8절까지 말씀 한 절씩 번갈아 읽으시겠습니다. 시리아 왕이 이르되 자 갈지어다. 내가 이스라엘 왕에게 편지를 보내리라 하매 그가 떠나며 은 10달란트와 금 6,000개와 의복 10벌을 가지고 가서
이스라엘 왕에게 그 편지를 전하였는데 편지에서 시리아 왕이 이르기를 보소서, 내가 내 신하 나아만을 편지와 함께 당신에게 보내었으니 이제 이 편지가 당신에게 다다르거든 당신은 그의 나병을 고쳐주소서 하였더라.
이스라엘 왕이 그 편지를 읽고 자기 옷을 찢으며 이르되 내가 사람을 죽이고 살릴 수 있는 하나님이기에 이 사람이 내게 편지를 보내어 나병을 앓는 사람을 고치라고 하느냐? 그러므로 원하건대 너희는 깊이 생각하고 그가 나와 싸우려 하는 것을 보라 하니라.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가 이스라엘 왕이 자기 옷을 찢었다는 것을 듣고 왕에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왕께서 어찌하여 왕의 옷을 찢으셨나이까? 이제 그를 내게로 오게 하소서. 그가 이스라엘 안에 대언자가 있음을 알리이다 하므로.
네, 이 말씀은 나아만 장군의 이야기를 들은 시리아 왕이 큰 재물과 함께 나아만 장군을 이스라엘 땅으로 보낸 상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작은 소녀의 작은 한마디 말이 나아만 장군을 움직였고 시리아 왕을 움직였으며 강대한 제국을 움직였습니다. 왜냐하면 그 말이 바로 하나님의 음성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정작 이스라엘 왕은 바로 그 시리아 왕의 편지를 받고 그것이 전쟁을 하자고 시비를 거는 것이라고 생각하였습니다. 그는 7절 말씀과 같이 말하기를 내가 사람을 죽이고 살리는 하나님이냐? 어떻게 이 사람이 내게 편지를 보내서 이 나병 환자를 고치라고 하느냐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신하들에게 너희는 깊이 생각하고 그가 나와 싸우려 하는 것을 보라, 전쟁 준비해라 라고 말했습니다. 참 이상한 것은 이스라엘의 작은 소녀도 알고 있었던 하나님의 대언자를 이스라엘 왕이 전혀 생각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8절 말씀과 같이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가 직접 이스라엘 왕에게 사람을 보냈습니다. 전쟁하자고 하는 것이 아니니 그 나아만 장군을 내게로 오게 하시라 라고 말했던 것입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크고 대단한 사람, 당연히 알 것 같은 사람도 마땅히 알고 있어야 할 것을 알지 못할 수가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왕이라면 이스라엘의 대언자를 당연히 알고 있고 당연히 생각할 수 있어야 할 것 같은데 그는 그러지 못했습니다. 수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라면 당연히 메시아 그리스도를 알았어야 할 것 같은데 전혀 그러지 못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은 단지 우리가 구원받은 지 오래되었거나 교회 생활을 오래 했거나 어떤 지위를 가졌거나 어떤 위치에 있다고 해서 자동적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날마다 매 순간 겸손하게 그리고 참되게 주님을 찾고 바라며 동행하는 자에게, 성령 안에서 매 순간 걷는 자에게 이 음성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참으로 우리의 마음과 삶이 이스라엘의 왕과 같지 아니하고 오히려 포로로 끌려간 작은 소녀와 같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제 우리 함께 열왕기하 5장 9절에서 12절까지 말씀 한 절씩 번갈아 읽으시겠습니다. 9절에서 12절입니다. 이에 나아만이 자기 말들과 병거를 거느리고 와서 엘리사의 집 문에 서니,
엘리사가 사자를 그에게 보내어 이르되 가서 요르단 강 속에서 7번 씻으라. 그러면 네 살이 다시 나와 네가 정결하게 되리라 하니라.
그러나 나아만이 노하여 물러가며 이르되 보라, 나는 그가 분명히 내게로 나와 서서 주 자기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그 부위를 손으로 쳐서 나병 환자를 고칠 줄로 생각하였노라.
다마스쿠스의 강들인 아바나와 바르발이 이스라엘의 모든 물보다 낫지 아니하냐. 내가 그 강들 속에서 씻으면 정결하게 되지 아니하냐 하고 이에 돌아서서 분노하며 떠나가니.
네, 나아만 장군은 큰 기대를 가지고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의 집 앞에 왔습니다. 자기 말들과 병거를 거느리고 거창하게 하나님의 대언자를 불러냈을 것입니다. 나아만 장군은 이제 자신이 나병에서 깨끗하게 나을 것이라는 기대를 가지고 미소가 가득한 얼굴로 집 앞에 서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10절 말씀과 같이 문이 살짝 끼 열리더니 엘리사가 직접 나와보지도 않고 얼굴 한번 보여주지 않은 채로 다만 사람을 보내서 저기 요르단강에 가서 7번 씻으시오라는 말만 그렇게 전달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일은 11절 말씀과 같이 나아만 장군을 분노하게 하였습니다. 지금 나병 환자라고 무시하는 거야? 그래도 내가 시리아 군대 대장이야. 나 캡틴이야. 뭐 이런 건방진 경우가 다 있어 하면서 분노하는 마음이 가득했을 것입니다. 계속해서 11절 말씀 보시면 나아만 장군은 분명히 하나님의 대언자가 직접 나와서 주 자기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어떠한 성대한 의식을 행하면서 퍼포먼스를 크게 거행하면서 나병이 난 부위를 직접 손으로 쳐가면서 자기를 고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자기 생각과 다르게 하나님의 사람이 얼굴도 보이지 않자 매우 불쾌하고 당황하고 어이가 없고 분노가 일어나게 되었던 것입니다.
또한 그는 12절 말씀과 같이 시리아 땅에 더 크고 더 좋은 강물이 얼마나 많은데, 훨씬 더 맑고 깨끗한 물이 얼마나 많은데 이 무슨 작고 연약한 이스라엘 땅에 요르단강에서 씻느냐 하는 마음을 가졌습니다. 씻어서 나을 것 같으면 벌써 다 낫겠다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이러한 나아만 장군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왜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는가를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어떤 생각들 때문이고 우리의 높아진 마음 때문입니다. 나는 하나님이 이렇게 인도하실 거라고 생각해 하는 생각. 그럴 바에는 이게 더 낫지 라고 하는 생각. 우리의 머릿속에서 끊임없이 돌아가고 있는 우리 자신의 생각, 육신의 생각으로 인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이 분명히 들리는데도 그것을 듣지 못하고, 분명히 들었는데도 그럴 리가 없다라고 생각하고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고 여길 때가 있습니다. 이제 우리 함께 오늘의 마지막 말씀으로 열왕기하 5장 13절과 14절 말씀 한 절씩 번갈아 읽으시겠습니다. 13절, 14절입니다. 그의 종들이 가까이 와서 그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여, 만일 대언자가 주인에게 명하여 어떤 큰 일을 하라 하였더라면 주인께서 그 일을 하지 아니하셨으리이까? 그런즉 그가 주인에게 몸을 씻어 정결하게 되라 하고 말하면 얼마나 더 그리하셔야 하리이까 하므로.
이에 그가 내려가 하나님의 사람의 말대로 요르단 강 속에서 7번 몸을 담그니 그의 살이 다시 나와 어린아이의 살같이 되고 그가 정결하게 되었더라.
아멘. 네, 여기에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나아만 장군에게 주셨던 마지막 음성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나아만의 종들을 통해서 들려진 하나님의 음성이었습니다. 나아만의 종들은 와서 내 아버지여, 만일 대언자가 주인에게 명하여 어떤 큰 일을 하라고 하였더라면 주인께서 그 일을 하지 아니하셨겠습니까? 그런즉 몸을 씻어서 정결하게 되라고 하면 얼마나 더 그리하셔야 하겠습니까? 라고 말했습니다. 만약 하나님의 대언자가 저 높은 산을 100번 오르시오 라고 했다면, 폭포에서 10번 뛰어내리시오 라고 했다면, 맨손으로 황소를 잡고 맹수를 잡으라고 했다면, 어떤 큰 일을 하라고 했다면, 그리고 그렇게 했을 때 나병을 나을 수만 있다면 그 일을 하지 않으셨겠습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하물며 요르단강에서 7번 씻으라는 것은 너무 쉽고 간단한 것이 아닙니까? 그렇게 말하면서 나아만 장군을 설득하였습니다. 이렇게 그냥 돌아가지 마시고 혹시 모르니 한번 시도해 보시는 게 어떨까요? 라는 말이었습니다. 분노한 나아만 장군 앞에서 종들이 이렇게 말한다는 것은 결코 쉽지 않은 일이었을 것입니다. 어쩌면 나아만 장군은 바로 그 자리에서 이러한 종들의 목을 베어버릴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나아만 장군은 자신의 종들에게 귀를 열었고 자신의 종들을 통해서 흘러나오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14절 말씀에서는 이에 그가 내려가 하나님의 사람의 말대로, 즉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였을 때 그의 살이 다시 나와 어린아이의 살같이 되고 그가 정결하게 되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으로서는 해결할 수가 없었던 불가능의 문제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였을 때 완전하게 해결되고 깨끗하게 해결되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오늘 우리 자신도 우리 하나님께서 음성으로 말씀하시고 권능으로 인도하실 때 주님을 따라가기 원합니다. 이러한 놀라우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이번 수련회 기간 동안 우리는 내 양들은 내 음성을 듣고 라는 주제로 5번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오늘 이 마지막 시간에는 어떻게 들을까라는 제목으로 나아만 장군의 이야기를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아만 장군에게 말씀하신 방식은 바로 주변의 여러 사람들을 통해서 말씀하신 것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아무도 고칠 수가 없는 나병이라는 그의 질병, 너무나 무거운 인생의 문제를 통해서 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이름조차 알려지지 않은 작은 소녀를 통해서 그의 아내와 종을 통해서 말씀하셨습니다. 다음에는 하나님의 사람 대언자 엘리사를 통해서 그가 보낸 사람을 통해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분노하며 돌아가는 중에 그의 종을 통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도 주변의 많은 사람들을 통해서 풍성하게 넘치게 말씀하십니다. 왜 하나님은 나한테는 말씀을 안 하실까? 말씀하지 않으시는 것이 아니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가장 먼저 교회 안에서 말씀 사역자들을 통해서 말씀을 선포하시고 또 가족들을 통해서, 친구들을 통해서, 이웃들을 통해서, 형제 자매들을 통해서 풍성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물론 모든 사람들의 말이 전부 다 하나님의 음성이라고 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귀를 열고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서 들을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너무나 감사한 사실은 하나님께서 나아만 장군에게 한 번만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그의 발걸음이 움직일 때마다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때마다 계속해서 말씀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오늘도 우리를 부르시고 말씀하시며 또 말씀하시는 놀라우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참으로 우리가 선한 목자이신 주 예수님의 음성을 생생하게 듣고 날마다 힘차게 따라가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